성공 후에 사람의 태도가 달라진 걸 본 적 있으신가요? 그게 단순한 변화일까요? 아니면 나르시시스트일까요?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를 구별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자기중심적인 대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화가 항상 자기 이야기로 끝나나요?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성공과 업적만 강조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. 두 번째는 주변 사람을 도구로 보는 태도입니다. 사람들을 자신의 성공을 위한 도구로만 보나요? 성공 후 주변 사람들을 깎아내리거나 이용하려 한다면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높아요. 세 번째는 공감 능력 부족입니다. 공감 능력이 현저히 부족한가요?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상황에는 무관심하면서 자기 욕구만 앞세운다면 나르시시스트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성공 후의 변화가 모두 나르시시스트는 아니에요. 사람은 성장하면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중요한 건 그 변화가 타인을 배려하는 방향인지 아니면 자기만을 위한 방향인지 보는 겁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.